하여튼 공막염의 이제 자기관리, 어, 자기관리법은 공막염은 포도막염, 뭐 갑상선 암병증처럼 이제 자가면역 질환으로 봅니다. 면역 기능이 과도하게 예민해지고 또 과도한 스트레스나 피곤함, 어, 면역 기능 저하가 어, 공막염의 큰 원인입니다. 뭐 루마티스나 쇼그렌 증후군이나 뭐 강한 빛이나 또 과로 스트레스 이런 것도 큰 원인이지만 큰 음, 자가 면역 질환, 그러니까 내가 나를 공격하는 질환, 내가 내가 공막이 예민해져서 내가 나를 공격하는 질환으로 보고 충분한 휴식과 안정, 그 다음에 숙면, 잠을 푹 자는 거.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는 몸을 청소하고 해독하고 새로운 피로 충전되는, 우리가 하루 동안의 피로를 자는 동안에 해독해서 청소를 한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는 청소가 깨끗이 된 맑은 피로 아침을 맞이해야 되는데, 이 해독이 덜 된 상태, 청소가 혈, 혈관 내에 독소가 있는 상태로 아침을 맞이하게 되면 눈이 항상 피곤하고 그 피곤함이 누적되면서 눈의 질환들이 더 잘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숙면이라는 것은, 잠을 깊이 잔다는 것은 어, 하루 동안의 피로를 해소하는 시간, 그냥 잠의 개념이 아닙니다. 내가 하루 동안에 이렇게 어, 썼던 혈액이 이제 인체의 어, 전체를 돌면서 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했다면 자는 동안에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시간입니다. 낮 시간에는 산소와 영양분을 동맥을 통해서 우리가 조직 세포까지 어, 혈액을 공급한다면 자는 동안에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시간인데, 잠을 못 자거나 자다가 잘 깨거나 또 스트레스와 과로로 인해서 이 잠이 깊은 잠을 못 자면 어, 산소와 이 노폐물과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안 되면서 혈액 내에 계속 찌꺼기들, 노폐물과 이산화탄소가 쌓이면서 아, 자고 나도 피곤하고 그것이 반복되게 되면 눈의 질환이 원인이 됩니다. 잠을 푹 자는 거. 그 다음에 피를 맑게 하는 데는 음식입니다. 그래서 청록색 야채를 자주 드시고, 특히 공막염에는 뜨겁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, 홍삼, 녹용, 꿀, 어, 흑염소, 어, 개소주 이런 거 더운 성질의 음식, 삼계탕 이런 걸 피하시고, 어, 버섯 종류, 버섯 종류 음식, 어, 그 다음에 미나리, 콩나물, 청록색 야채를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항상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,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지나치게 받으면 항상 독소가 생기고 눈을 충혈되게 하고 눈을 붓게 하고 눈 질환의 큰 원인이 됩니다. 스트레스를 어, 받지 않게 기분 좋게 어, 기분 좋게, 그 다음에 기운이 약하지 않게. 우리가 기분이 좋지 않으면 기가 막히고, 기가 막힌 것이 스트레스입니다. 기가 막히게 되면 혈액이 돌질 못하고 혈액이 자꾸 엉깁니다. 혈액이 엉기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독소가 쌓이면서 눈질환, 공막염의 큰 원인이 됩니다. 기분 좋게. 기분 좋게 살려면 웃으면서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내가 웃으면 즐거워지고 즐거우면 또 웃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비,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뭐 노래방도 가고 뭐 춤도 추고 술도 먹고 어 친구들끼리 만나서 수다도 떨고 그러는데, 가장 좋은 것은 웃는 거. 웃는, 웃으면 행복해지고 또 그것이 반복되고 행복하다 보면 또 더 웃게 되고, 그래서 웃는 것이 공막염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화이팅!